안녕하십니까. 문교수 중국어티비의 문남규입니다. 오늘은 어기조사 吧, 吗, 呢, 아의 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기조사라고 써져 있어요. 어기조사는 문장 끝에 사용되는 겁니다. 어, 이것에 반해서 동태조사라고 있어요. 중국어를 공부하는 초보자들은 아, 동태조사, 어기조사 좀 헷갈려요. 여러분들 문법편에서 조사편에서 아주 자세히 설명을 합니다. 그때 문법 조사편을 꼭 들어오시면 중국인도 헷갈려하는 조사를 아주 명쾌하게 설명을 해드립니다. 어, 어기조사 오늘은 吧, 吗, 呢, 아의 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吧. 먼저 吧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吧는 뭐뭐 하자입니다. 문장 끝에 쓰여서 추측이라든지 명령이라든지 권유를 나타내는 추측. 아, 내일 그가 오겠지? 내일 비가 오겠지? 명령. 가자. 너 앉아. 마셔라. 밥 먹어라 할 때 吃吧, 坐吧 할 때 전부 명령이 되고, 이것 좀 하시죠. 어? 우리 함께 갑시다. 이렇게 권유를 할 때 吧를 사용을 합니다. 두 번째, 이 吗는 여러분들 중국어 배울 때 첫 번째 의문문 만드는 요령, 첫 번째 공식 문장 끝에 吗를 붙이는 거죠. 그래서 뭐뭐 합니까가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는요, 까요입니다. 의문의 어기입니다. 그럴까요? 갈까요? 라는 의미의 의문 어기가 되겠습니다. 아, 네 번째, 뭐뭇은요, 이 呢 앞에 뭐가 오냐면은 명사나 대명사가 옵니다. 그래서 그 명사는요, 선생님은요, 老师呢 이렇게 되고요. 문장 끝에 쓰이면은 아, 뭐 영어는 뭐 비동사 플러스 ing 얼마나 복잡해요. 중국어는 문장 끝에 이 呢만 쓰면은 뭐 공부하고 있다. 나 공부한다. 我学习. 공부하고 있는 중이다. 我学习呢. 밥 먹다. 吃饭. 밥 먹고 있는 중이다. 吃饭呢. 너무 쉽죠. 이렇게 진행형을 만들어내는 조사가 되겠습니다. 하나하나 예문을 들어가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저녁에 우리 한잔하러 갈까요? 자, 저녁에 우리 한잔하다. 我们晚上去喝一杯 그러면은 우리는 저녁에 한잔하러 가다예요. 그런데 까요가 붙었어요. 상대방에게 의문의 어기를 나타낸 거예요. 뭐가 들어가요? 그렇죠. 아가 들어갑니다. 다 같이 읽기 시작. 我们晚上去喝一杯呀. 다시 한번. 我们晚上去喝一杯呀. 우리 저녁에 한 잔을 하러 갈까요? 라가 됐어요. 자, 去와 喝를 선생님이 아주 색을 줬습니다. 뭐예요? 눈치를 채셨죠? 연동문입니다. 연동문. 중국에서, 중국문에, 중국어에서 주어는 하나인데 문장 안에 동사가 두 개 이상 들어있는 것을 연동문이라고 합니다. 연동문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꼭 동작의 순서대로 배열을 해야 됩니다. 이게 중국어의 생명입니다. 우리는 지금 거꾸로 번역을 했어요. 하러 가다인데 중국어는요, 하러 갈 때 가는 게 먼저고 그 다음에 마시는 겁니다. 그래서 동사가 취가 먼저 나온 거예요. 아주 명쾌하죠. 자, 중요한 팁입니다. 연동문까지 설명을 해드렸어요. 두 번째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갈까요? 원래 가다는 두 가지의 단어가 있죠. 취와 저우가 있어요. 어, 그냥 흩어질 때는 뭘 써요? 저우를 쓰고, 목적지를 서로 인지하고 목적지를 향해서 갈 때는 취를 쓰죠. 자, 여기서는 저우를 써서 하겠습니다. 우리 가다. 我们走啊. 우리 갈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我们走啊.我们走啊. 우리 갈까요? 상대방의 의문의 어깨를 나타내는 아가 사용됐습니다. 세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저녁에 우리 한잔하러 가자. 아까는 갈까요 할 때 아를 썼어요. 자, 이 문장에서 我们晚上去喝一杯啊 그러면 우리 저녁에 한잔하러 갈까요? 됐는데 가자. 상대방의 권유를 한 거예요. 뭘 써야 돼요? 그렇죠. 吧를 써야 됩니다. 아시겠죠? 다 같이 읽기 시작. 我们晚上去喝一杯吧.我们晚上去喝一杯吧. 아시겠죠? 네 번째 문장입니다. 당신도 갑니까? 자, 당신도 갑니까? 의문문이죠. 자, 당신도 가다는 뭐예요? 你也走예요. 자, 갑니까? 의문문이니까 문장 끝에 뭘 써요? 그렇죠. 吗를 씁니다. 다 같이 읽기 시작. 你也走吗? 다시 한번 你也走吗? 자, 다섯 번째 문장입니다. 너도 가지. 자, 추측을 하죠. 그렇죠. 아시겠죠? 너도 가다. 你也走. 자, 추측에 뭐가 들어가요? 그렇죠. 吧가 들어가죠. 다 같이 읽기 시작. 你也走吧.你也走吧. 자, 여섯 번째 문장입니다. 내 휴대폰은요. 자, 명사 뒤에 너를 붙이면은요, 뭐뭇은요 라고 된다 했어요. 그렇죠. 내 휴대폰은 뭐예요? 我的手机,我的手机. 내 휴대폰을 막 찾고 다녔는데 어디가 있지? 라고 혼잣말을 할 수도 있고, 어, 뭐 엄마한테 내 휴대폰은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때 문장 끝에 사용된 게 뭐다? 그렇죠. 너가 사용된 겁니다. 다 같이 읽기 시작. 我的手机呢. 어, 전화를 넣어서 엄마하고 한참 통화를 했어요. 그 뒤에 아빠는요? 궁금하면 爸爸呢. 동생은요? 弟弟呢. 이와 같이 문장 끝에 명사나 대명사 뒤에 내 강아지는요? 小狗呢. 이와 같이 되는 거예요. 너만 사용하면은 의문의 어귀를 나타내는 조사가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문장입니다. 우리 밥 먹을까요? 그랬어요. 우리가 밥 먹다는 뭐예요?
我们吃饭이에요. 我们吃饭. 그런데 상대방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의문문 아니죠? 뭐가 들어가요? 그렇죠. 아가 들어가죠. 다 같이 읽기 시작. 我们吃饭啊.我们吃饭啊. 자, 여덟 번째 문장입니다. 당신은요? 아까 배웠죠. 명사나 대명사 뒤에 너만 붙이는 뭐뭇은요가 된다고 그랬어요. 자, 你, 呢. 그렇죠. 자, 다 같이 읽기 시작. 你呢,你呢. 뭐 학교는요? 学校呢. 어, 요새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언제 갈지 모르죠. 你呢? 그렇죠. 学校呢? 아시겠죠? 자, 아홉 번째 문장입니다. 우리 밥 먹자. 자, 우리가 밥 먹다는 뭐예요? 我们吃饭이에요. 자, 상대방에게 이렇게 이렇게 하자라고 해요. 뭘 써요? 그렇죠. 바로 吧를 써야 돼요. 자, 읽기 시작. 我们吃饭吧.我们吃饭吧. 자, 마지막으로 열 번째입니다. 우리는 밥 먹고 있어요. 이걸 보니까 뭐예요? 오, 진행형이에요. 중국어에서 진행형 만드는 건 간단하다고 그랬어요. 문장 끝에 뭘 붙여요? 그렇죠. 呢를 붙입니다. 呢. 우리가 밥을 먹다는 뭐예요? 我们吃饭이에요. 문장 끝에 呢만 붙이면 무조건 진행형을 만들어요. 너무너무 중국어는 쉽습니다. 다 같이 읽기 시작. 我们吃饭了.我们吃饭了. 자, 너무 쉽죠? 에, 오늘 중국어 노트 잘 보셨습니까? 오늘은 어, 중국어의 어기조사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어기조사, 문장 끝에 쓰이는 조사로서 문장의 말투를, 어기를 도와주는 조사입니다. 오늘은 어, 그 어기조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여러분의 중국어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휴대폰으로 중국어의 백 개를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